안녕하세요. 저는 이승희 선생님의 JLPT N3 수업을 2달 듣고 만점을 받은 이송이라고 합니다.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일본 드라마나 애니메이션, 음악을 많이 접해왔었는데요. 그게 제가 이번에 만점을 받게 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승희 선생님 수업을 5월과 6월 두 번을 들었는데 이승희 선생님은 제가 질문이 있을 경우에 오히려 저에게 역으로 질문을 해주셔서 그 질문에 대해 제가 좀 더 깊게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고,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읽고 본문을 읽게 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답에 대해 좀 더 집중할 수 있게끔 해주셨던 것이 굉장히 좋았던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제가 문법이나 단어 쪽에 굉장히 약했었는데 숙제 이런 것들을 그쪽 위주로 많이 내주셔서 다시 한 번 더 복습하고 꼼꼼하게 읽었던 결과 제 만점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번 워킹홀리데이 3분기에 합격을 해서 내년 2월에 출국할 예정인데 그 전까지 N2 정도의 실력으로 제 실력을 높인 다음에 내년 2월에 출국할 예정입니다.